요거를 여기 빈 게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용해서 행잉 뭐를 해야 되나. 몬스테라를 하려고 했는데 되나? 된다. 몬스테라 하나가 너무너무 늘어지게 펴가지고 자, 이렇게 하면은 몬스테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자자, 요거는 여기서 사용하고, 20개가 별거 몇 개 안 돼 보이는데 요거는 몬스테라 해서 행잉으로 하려고. <laughs> 이렇게 있는 것부터 방빼 하든지 사용, 굴러다니는 거 사용합니다. 아, 워낙에 오래 가드닝 해서 여기저기서 돈이 막 처박혀서 있는 거 찾아서 쓴다니까. 다 돈, 돈, 돈. <laughs> 아, 좋다, 좋다. 요거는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, 그래서 여기다가 옮기려고. 이쁠 것 같아. 그러면은 저게 아이고, 스탠드보다 이렇게 행잉포트에다가 옮기는 게, 늘어지는 게 쭉쭉 늘어져서 쫙 퍼져가지고 이쁠 것 같아요. 아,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요거를 요 행잉포트에다 해결하기로. 헤헤헤. 저거는 너무 묶어줬나? 왜 이렇게 막 삐죽하니 올라갔지? 너무 묶어, 이거 조여줬나봐. 응? 그치? 이파리가 좀 벌어져야지. 너무 쫙 올라가면 밑에 있는 애들이 못 따라가니까. 좋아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진땀 빼고 올라갈 때는 네가 참 이뻐. 시원해 보이고 좋아요, 좋아. 히. 자, 오늘 이거 뿌리 유리에다가 수경재배 하려 했더니 뿌리가 영 시원찮아서 흙에다 담아줬어요. 길쭉한 저게 쓰레기통인데 밑에 구멍 뚫어가지고 <laughs> 플라스틱 화분을 만들어서 길쭉하게 이렇게 해서 해놨더니 자리 잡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저게 얘의 아우입니다. 얘가 나오고 새끼 나온 거 저만큼 커서 뿌리 좋았는데 뿌리 수경재배가 안 되는지 그냥 말라 죽어버려서 썩어 죽어버렸어. 그래서 딱 그냥 몸에서 뿌리 내리라고 아예 저렇게 당분간은 습기를 유지해야 돼요. 흙에. 그래야지 뿌리가 나오니까. 좋아 좋아. 요것도 새 순이 또 새 순이 나와서 이렇게 잎이 펼쳐지고 있고, 요거 새 잎이 나왔어요. 예뻐. 이거는 종류가 있던데 이거 종류하고 이렇게 옆으로 찢어진 이 종류하고 찢어졌으면서도 가운데 구멍난, 이렇게 구멍난 종류하고 틀려요. 이름이. 틀린 대로 뭐 이거는 이렇게 새로 또 이파리 나와서 엄청 엄청 크게 나오더니 조금 작아지더니 더 작아졌네. 왜? 영양이 부족한가? 왜? <laughs> 왜? 좋아 좋아. 시원해요. 이제 조금 들어가야 돼요. <laughs> 너무너무 더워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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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요거 호야. <laughs> 아직도 청춘. 아직도 피고 아직도 질 때가 멀었어요. 거기에 이렇게 검은 별. 오, 점점 점점 더 검어지네. 너 필 때 나한테 신호해라. 저쪽으로 날아가면은 못 찾을까봐 줄기를 걸어놨어요. 거기다가 고리에다. 바람에 태풍 안 불면 괜찮아. 태풍 불면 팽 돌면은 들 다 떨어질 텐데. 검은별 호야 기대합니다. 그리고 와, 이 검은 박쥐. 박쥐야. 이뻐요. 꽃이 어쩜 이렇게 검은 꽃이 이렇게 피지. 참. 와, 진짜 이뻐. 멋있어요. 멋있어요. 쟤도 멋있고 멋있어요. <laughs> 아, 좋다, 좋아. 좋아요. 즐거운 하루. 아, 내일은 설날이래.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. 내일은 우리들의 설날이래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 풍성한 풍성한 2022년 대박 나시고 건강, 행복도 대박 대박 나세요. 풍성한 2022년 되세요. 좋아 좋아. 바이. <laughs> 요거는 핑크색인데 요거는 하얀색으로 나오네. 요것도 대박이에요. 대박 나세요. 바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많이 넘치게 받으세요. 아프지 말고 건강이 최고. <laughs> 바이. 하하하, 이렇게 설 명절을 맞아서 참외가 나왔어요. 참외가 나왔는데 세상에 키로에 15불, 13불을 갖다가 15kg. 미쳤어 미쳤어. 오이 때문에 내가 미쳤어 미쳤어 했는데 정말 쟤는 밑에 한 봉다리가 또 있어가지고 꽉 찼어요. 꽉 찼어. 아, 엄마가 좋아하는 참외라고 참외라도 하나씩 까먹으면서 끼니를 때워요. 좋아 좋아. <laughs> 고맙다. 미쳤어 미쳤어 했지만 뒤에 고맙다. 잘 먹을게. <laughs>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이렇게 쑥 빠졌는데 세상에 깔끔해. 깔끔한 항아리에. 우와 우와 우와. 이거는 너무 꽉 차가지고 숨 막혀요. 만큼 반만 잘라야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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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톱이 어디 갔지? 그냥 가위로 난도질을. 이게 아이고 너무 너무 뿌리가 아이고 심하게 너무너무 잘 자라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한 손으로 잡고 얘네들은 뿌리를 가운데는 없고 이렇게 호호호 세상에 화분에 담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얘가 널찍해졌네. 장소가 꽉 차가지고 놀 데 없어서 그랬는데 여기 좋아져요. 아하하, 이렇게 또 매달렸어요. 여기 꽉 차서 넘치던 데가 좀 헐렁하고 여기가 꽉 찼네. 자리 잡으면은 조금 딴 데로 옮기든지 일단은 행잉 여기다가 했으니까 어이구, 얼마나 많이 늘어지는지. 이거는 서는 게 아닌데, 이거는 몬스테라 자체가 서는 종자가 아닌데, 아이고, 막 쬐끄만 거 하나, 쬐끄만 거 요만한 이파리 한 몇 개 있는 거 갖다가 1년은 키웠으니까 이렇게 크는 건가 봐. 와, 진짜. 와, 잘 커요. 잘 키웠어. <laughs> 아, 정말 멋있다. 아, 이거는 정말 권하고 싶은데, 이거 새 잎이네. 이렇게 새 잎이 퍼진 지 얼마 안 되나 봐. 흐늘흐늘하네. 요거 나중에 분갈이해서 또 이만큼 또 하나 더 만들어도 되겠어요. 와, 진짜 좋다, 좋다. 좋다. 이렇게. 아이고, 박쥐 난 꽃도 이렇게 꽃이 네 송이, 여섯 송이가 다 폈네. 여섯 송이가 피면서 이렇게 활짝 폈어. 이렇게 헷가닥 뒤집어졌다가 점점 이렇게 펴져요. 그럼 여기 하나, 두 개, 저쪽에 세 개, 세 개, 다섯 송이 남았네. 그럼 총 11송이였구나. 이쁘다. 좋아, 좋아. 이뻐, 이뻐. 아, 이것도 몬스테라. 이것도 막 햇빛 따라가느라고 막 꼬부라졌네. 이렇게 늘어져야 되는 게. 뿌리 잘라가지고 새끼를 칠까. 아, 너무 풍성하게 잘 자라니까 좋아요. 이렇게. 좋아요, 좋아. 이거 새끼 큰 파는 거 보니까는 아이고, 저걸 언제 사다가 저렇게 키우나 했더니 엄청 엄청, 아이고, 또 몇 년을 키워야지 이렇게 되는 건데. 호야꽃이 피었습니다. 둘째 딸내도 호야꽃이 피었어. <laughs> 이뻐. 이거 하얀 태 있는 게 조금 더 몸값이 있더라고. 이뻐, 이뻐. 이렇게. 오, 저거 누구야? 어, 아모인데? 아모예요, 아모. 어딨지? 여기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검은별. 검은별. 어저저저저저저저. 검은별 호야. 이렇게 활짝 안 폈어요. 어디 가지 마라. 여기, 여기 있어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놔야 될까? 어떻게 묶어놓지? 이렇게. 이렇게 걸어놔야 되겠어. 그래야지 안 도망가지. 헤헤. 요것도 이렇게 필라델피아 고스트. 아, 이렇게 막 뿌리 이만큼 새끼 쳐도 되겠다. 잎이 커져요. 그럼 자르면은.
에이, 잠깐 나와서 또 요거 일 한 건 또 처리. 아, 일이 얼마나 많은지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처리. 아, 이렇게 계속 비 오고 있고 비 올 예정이라 물을 안 주기 때문에 또 조금 건조한 게 나아요. 그냥 물 안 주고 이렇게 건조한 게 나으니까 놔두고. 이거 꽃 피고 이렇게. 아이고, 얼마나 잘 크는지. 뿌리 좀 봐. 뿌리가 막 저렇게 거꾸로 올라가. 잘라서 새끼 치고 싶다니까 무조건. 이거 좋아 좋아. 꽃갈 꽃갈 좋아 좋아. 알로카시아 꽃갈이 그렇게 잘 커요. 어이, 이건 말라서 떨어졌나? 왜 떨어졌지? 고사리도 잘 커요. 이것도 고사리도 잘 커요. 또 포기 나눠도 되겠다. 고사리. 포기 나눠도 되겠네. 이렇게. 마지막에 이것도 이렇게 풍성해졌어. 앙상하니 겨울 나오더니 이렇게 1년 동안 크면서 풍성해졌어요. 아, 좋다 좋다. 좋아요. 비오는 월요일입니다. 아, 요거 박쥐 플랜트 다 죽어가던 건데 살아났어요. 이렇게 이파리도 이렇게 벌어질라 하고, 요것도 새끼도 살아나고. 에이, 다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싹둑 자르고 다시 분갈이 해줬더니 이렇게 살아나네. 속에서 또 4개가, 요거까지 5개가 여기 바글바글 올라오더라고, 새끼. 좋아요, 좋아. 다시 봐도 좋고. 아, 좋다. 자리가 완전히 자리 잡았네. 오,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아까 한 시간, 2시간? 여기가 좀 넓어졌어요. 꽉 차지 않고. 여기가 넓어져서 좀 정리를 좀 해야지. 이거 박쥐난. 박쥐 플랜.
좋아요. 이게 얘가 해 따라가나 봐. 옆으로 삐딱하니. 너무 수그려서 내가 묶어놨는데 삐딱하니 해 따라가나 봐. 그러면 돌려줘야지. 이렇게 제대로 아이고, 정면을 저쪽으로, 너무 이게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고. 이 속에도 아마 새끼가 바글바글 나올 것 같아. 새끼 하나 나온 거는 뺐는데 또 나올 것 같아요. 좋아, 좋아. 이게 좋다. 무슨 냄새나. 부녀지간에 고기 굽나 보다. <laughs> 좋아요. 우유, 비 오는 소리. 아, 스며드는 비. 스며들어요, 비가. 이거 뿌리 이렇게 해놨는 게, 이렇게 났구나. 폈네, 활짝 폈네, 새끼가. 좋아, 좋아. 좋아요. 바이. 몬스테라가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몬스테라 사랑입니다. 와, 엄청 커서. 좋아, 좋아.